자, 뭐 이어서 영상을 찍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겠지만 착각입니다. 예. <laughs> 어쨌든 지금 애기 밥 주고 있고요. 아이, 살살 좀 먹어라. 살살 좀. 무서워 죽겠다. 무서워 죽겠어. 어? 살살 좀 먹어라. 살살 좀. 아, 새끼. 얘는 이게 먹는 게 잘 안 돼요. 예. 그러니까 의욕만 앞서고, 뚜릉이 같은 경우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연륜이 있어서 그만큼 기술이 있는데, 얘는 의욕만 앞서가지고 한참 그 사람으로 따지면 한참 막 정말 의욕만 넘칠 열아홉 살, 스무 살 약간 이 정도? 그 정도가 아닌가. 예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뭐 개구리 사육이 뭐 제가 다 아시겠지만 뚜릉이 같은 경우 거의 지금 오 년 넘게 키우고 있고, 애기 같은 경우 지금 일 년 반 정도 키우고 있는데, 뭐 그렇죠. 뚜릉이 같은 경우 사계절을 다섯 번을 거쳤으니까, 어, 개구리 제, 그러니까 많이들 물어보세요. 그러니까 저보다 당연히 훌륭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, 그죠? 제가 배, 많이 배워야 될 만한 점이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, 많아서 제가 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지금까지 그래도 국내 사육자 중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애들을 좀 잘 키우고 있고, 그만큼 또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고, 어, 공인 중에, 공인이라고 표현을 해서 <laughs> 그렇긴 한데 공인 중에 한 명으로서 유튜브에 여러분들께 정보를 알려드리고 하고 있는데, 어, 어쨌든 간에 이제 뭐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뭐 별거 없습니다. 개구리 사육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, 그죠? 뭐, 첫 번째, 따뜻하고, 추우면 또 안 되죠. 너무 추우면 아예 그 겨울잠을 그냥 계속 장기간 겨울잠을 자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바이오리듬이 깨져요. 그래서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은 거고, 따뜻하고 습하고, 습하죠. 지금처럼 막 물기 막 있고, 여기 막 이게 다 물기잖아요. 이거 다 물기잖아요. 예. 습하고, 그 다음에 조용하고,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조용하고 그 다음에 어둡고, 예, 좀 이따가 제가 뚜껑을 덮어주면 어두워지겠죠. 조용한 게 왜 중요하냐면 개구리들이 막 소리, 귀가 있어가지고 막 우리 사람처럼 막 소리를 듣고 그걸로 소통하고 이런 거는 아니지만 울음소리로 알거든요. 울음소리 그 진동으로. 암, 그 수컷이 이제 암, 그 울음소리 막 진동을 막 울리면 암컷이 그걸 감지를 하는데, 중요한 거는 막 밝게 지금처럼 밝게 빛 쫙 쬐놓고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오래 <laughs> 새끼 쫙 쬐놓고 시끄럽게 그러면은 막 그 뭐 진동이 막 이렇게 올 거야. 예를 들면 티비를 시끄럽게 틀어놓으면 진동이 막 울려 퍼진단 말이에요. 그럼 얘네들도 느껴요. 근데 그게 장기간 계속되면 당연히 건강에 악영향을 주겠죠. 예. 그런 논, 논문이 많습니다. 개구리들도 뭐 소리를 감지할까 해가지고 그 외국 논문 캐나다 쪽에서 나온 그런 게 있는데 많습니다. 예, 그런 게 꽤 많고. 야, 진짜 와, 돼지다. <laughs> 그죠? 장난 아닙니다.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그냥 따뜻하고, 예, 습하고 조용하고 어둡고, 이거 네 가지만 지키시면 뭐 없어요. 저도 그렇게까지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키웠고, 제가 키워봤던 개구리들이 뭐 팩맨 픽시뿐만 아니라 뭐 화트푸, 청개구리, 뭐 다트프록, 뭐 뭐지 유리개구리, 뭐 레인프록 뭐 많은데, 그런 애들 이제 공부 뭐 지금은 없습니다. 애들 뭐 분양 보내고 제가 한창 연구할 때 데려온 거라 아, 그랬었는데, 뭐 그런 그런 애들 다 해보면은 거의 공통점이 이거 네 가지예요. 예, 따뜻하고 뭐죠? <laughs> 따뜻하고 어둡고, 아, 조용하고 <laughs> 습하고, 요거 네 개만 지켜주면은 별거 없습니다, 진짜. 예, 별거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, 그거만 네 개만 지켜주시면. 자, 그렇습니다. 뚜릉이, 아유 좋아. 뚜릉이가 저렇게 지금 물이 따뜻해요. 방금 퍼가지고 따뜻하거든요. 애기도 따뜻하고. 지금 날씨가 요즘에 굉장히 추워졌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럴 때일수록 애들이 겨울잠에 잘 들어가요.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 애들의 바이오 리듬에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 뭐 애들이 겨울잠을 자든지 말든지 얘들이 하고 싶은 대로 놔두시면 돼요. 예. 그때 그때. 그, 그러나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더운 게 이 세상 진리인데, 여름에는 춥고 겨울에 덥다? 이러면 바이오 리듬이 깨지거든요. 생체 리듬이 깨지면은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악영향을 줍니다. 그런 경우 그게 나중에 오래 지속되면은 어떤 개구리 같은 부-, 불임을 겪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, 새끼를 못 낳아요. 알을 못 낳거나 이제 체외 수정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생체 리듬을 무조건 따라 주셔야 됩니다. 예, 어떤 경우에서라도. 그래서 제 여기 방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울 되면은 살짝 좀 쌀쌀하고 너무 춥진 않아요. 저, 저도 충분히 잘 정도의 그런 온도. 한 적당히 쌀쌀하고 여름 되면 적당히 좀 덥고 그게 유지가 됩니다. 또 여름 봄에는 좀 따뜻하고 가을에는 살짝 선선하고 이게 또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게 정확히 돼야 됩니다. 예. 근데 이제 뭐 겨울에도 막, 그러니까 여름에도 냉동실에 있고 겨울에는 막 사우나에 있고 이러면은 얘들이 예, 살 수가 없겠죠. 그런 거 좀, 어, 아이고 이뻐 뚜릉이. 눈이 똘망똘망하죠. 개구리 안구가 동공이 커지는 거는, 눈이 커지는 거는 빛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. 그죠? 근데 지금 빛을 좀 받았는데 좀 있으면은 쪼만해집니다. 그 눈이 쪼만해지고 이렇게 그 고양이 눈 있죠? 그 고양이 눈이 돼요. 그런 경우에는 빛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축소하는 거죠, 동공을. 그래서 이제 뭐 그렇고, 예, 어두운 데 가면은 또 눈이 커집니다. 예, 뭐 어쨌든 그렇고. 야, 씨, 너는 진짜 살벌하다. 제가 말씀드린 눈이 이런 눈이에요. 예, 이런 눈이고, 아, 애기는 이제 아까 계속 자다가 제가 살짝 깨었을 때 이제 그때 아직 비몽사몽한 게 좀 남아있는 것 같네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